오늘은 양배추를 갈아서 만들 수 있는 간단하고 맛있는 다이어트 요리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양배추를 준비해줍니다. 준비한 양배추의 겉면은 한두 겹 벗겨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겉면을 한두 겹 벗겨주시면 혹시 모를 농약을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겉면을 벗겨낸 양배추는 취향껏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단단한 심지 부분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잘라도 상관없습니다. 손질이 대충 끝났다면 먹기 힘든 심지 부분을 잘라주세요. 이왕이면 믹서기에 잘 갈릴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달콤한 당근도 있다면 약 반 개만 다져줍니다. 손질이 끝난 양배추는 믹서기에 넣어주시고요. 약간의 입자가 느껴지도록 살짝만 갈아주세요. 다이어트 음식이라도 단백질이 빠져선 안 되겠죠. 계란 3개를 풀어줍니다. 재료 준비가 끝났다면 기름을 달군 프라이팬에 스크램블을 만들어줄 겁니다. 특별한 노하우는 없고요. 계란이 살짝 익을 정도로만 익혀주시면 됩니다. 잘 익은 계란은 덜어낸 뒤에 같은 프라이팬에 당근을 볶아주시고요. 갈아놨던 양배추도 넣은 뒤에 맛있게 볶아줍니다. 처음에는 양이 많아 보이는데요. 숨이 죽으면 양이 얼마 되지 않으니 마음껏 넣으셔도 상관없을 거예요. 야채들이 볶아졌다면 현미밥 3스푼을 넣어주세요. 간단한 소금 후추 간을 해주시고요. 맛있는 게 좋다면 굴소스 반 스푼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이제 익혀뒀던 계란을 넣은 뒤에 한 번 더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양배추의 식감이 밥과 비슷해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맛있는 식단이 완성될 겁니다. 짠! 정말 맛있는 양배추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각종 야채들의 식감과 밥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계란까지 들어가 영양적으로도 훌륭한 요리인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양배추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